최근 수도권 아파트 분양가가 연일 최고가를 경신하는 가운데 이 현장은 브랜드 대단지, 교통과 미래가치, 상품성까지 모두 갖춘 곳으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지정으로 로얄 호실을 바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현장 분위기를 한층 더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모델하우스에서 상담을 받아보면 이런 조건, 이 가격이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오가고 있으며 좋은 동과 호실을 잡기 위해 문의가 끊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운정파파곰TV 채널에서 준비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정보 약속드립니다. 이곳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지금 청약 당첨을 기다릴 필요 없이 마음에 드는 로얄 호실을 바로 계약할 수 있다는 점은 실수요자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입니다. 특히 남향 위주 배치, 넓은 동간 거리, 쾌적한 조경, 세대당 일 점 오칠 대에 가까운 넉넉한 주차 공간, 그리고 다양한 평면 선택지까지 브랜드 대단지에서만 누릴 수 있는 장점이 모두 집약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사우나, 작은 도서관, 키즈카페, 경로당, 주민카페, 어린이 놀이터 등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담 없이 대단지의 커뮤니티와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돋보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신설 예정이고 인근에는 고등학교, 학원가, 도서관 등 교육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녀 등하교와 학습 환경 모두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고 용인시 남사읍 일대는 최근 젊은 가족 단위 유입이 활발해지면서 교육 환경이 더욱 개선될 전망입니다. 교통 호재 역시 이 단지의 미래 가치를 높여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남사 아이씨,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용인, 서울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망 진입이 편리해 판교, 강남, 동탄, 평택 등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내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티엑스-A 노선 용인역은 이천이십팔 년 예정, 에스알티, 경강선 등 광역교통망도 예정돼 있어 입주 시점에는 교통 환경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될 전망입니다. 실제로 이 일대는 반도체 국가산단 등 각종 산업단지와 가까워 직주근접 수요가 풍부하고 미래가치도 매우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빠질 수 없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각종 문화시설, 병원, 행정복지센터, 대형마트, 카페, 음식점, 공원 등이 풍부하게 들어서 있어 실생활의 편리함이 뛰어납니다. 남사 아곡지구 일대는 앞으로도 상업시설과 근린공원, 생활 에스오씨가 추가로 조성될 예정이라 입주 후 생활환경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 호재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 단지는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용인 플랫폼시티, 각종 산업단지와 가까워 직주근접 수요가 풍부하고 미래가치도 매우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용인 남부권 일대는 대규모 산업단지와 첨단 기업 유치, 인구 유입이 활발해지면서 신축 대단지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굵직한 교통 및 개발 호재가 입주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반영될 전망입니다. 이 단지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비규제 지역, 전매 제한 육 개월, 실거주 의무 없음, 재당첨 제한 없음 등 각종 규제에서 자유롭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대출, 전매, 실거주 등에서 유연한 전략이 가능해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정말 매력적이면서 부러운 조건이군요. 용인시 한숲시티의 마지막 자리 반도체 클러스터 배후도시로 이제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단지의 개요와 분양가를 정리해봅니다. 이곳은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브랜드로 총 육백육십 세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 일곱 개 동 규모의 중대형 아파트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모두 오억 원대, 백구 타입은 육억대부터 시작하고 백삼십이 타입은 칠억 원대 시작으로 형성되어져 있으며 그 밖에 대형 평형대도 마련되어져 있으니 꼭 체크해보셔야 합니다. 계약금은 오 퍼센트로 일 차 천만 원, 이 차는 오 퍼센트에서 일 차를 뺀 금액을 계약 후 삼십 일 이내 추가 납부하는 방식입니다. 지금 이 시점 선착순 동호지정으로 원하는 로얄 호실을 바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현장 방문이나 상담을 통해 잔여 세대와 조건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저희 운정파파곰TV 채널에 문의 주시면 보다 자세한 설명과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고객님의 내 집 마련에 반드시 좋은 동호수로 함께하겠습니다. 관심이 생겼거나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구독을 해놓으시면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잊지 마세요.